드론 포렌식이란? 드론 포렌식 drone forensics는 무인항공기 유에이브이에 대하여 디지털 포렌식의 증거 획득, 조사, 분석을 총칭하는 용어로서 드론 유에이브이에서 법의학적으로 건전한 방식으로 증거를 추출하고 확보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유에이브이 포렌식이라도 일컫으며 목적은 드론이 비행 중 기록한 영상과 비행 이력, 지리적 위치, 고유 아이디 등과 관련된 기타 정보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대해 숙지해야 할 부분은 드론의 불법 사용으로 발생될 수 있는 위협이나 위험은 무엇인지, 드론 기체로부터 어떤 데이터들을 획득을 할 수 있는지, 드론 기체로부터 증거를 확보하기 위한 방법론은 무엇인지, 드론 사고 분석 조사관이 관심을 가질 만한 실제 사례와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등을 숙지를 해야 합니다. 드론 사고 분석 분야에서 다루는 분야에 대하여 기존의 디지털 포렌식 개요에 따라 드론 포렌식 및 이에 수반되는 과학에 대하여 염두에 두어야 할 가장 중요한 사항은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이 그 과정에서 직면할 수 있는 일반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드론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레저 활동 및 기업 등 모든 용도에서 사용을 할 수 있는 무인항공기 유에이브이로서 드론이 처음 등장한 이후로 많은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드론의 기본적인 모델도 사진이나 동영상을 촬영을 할 수 있으며 드론의 크기에 따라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이르고 있어 많은 사람들이 나 기업 등 산업 전반에 걸쳐 사용이 되고 있으며 어린이들에게 적합한 작은 모델도 있습니다. 이 작은 장난감은 레저나 산업용 드론보다 더 저렴하여 많은 어린이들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제어하기 위해 조종자는 무선 컨트롤러를 통해 명령을 내릴 수 있습니다. 무선 컨트롤러는 광범위한 범위에서 실용적인 handheld 장치로서 대부분은 현대적이고 더 비싼 모델의 경우 고급 명령을 실행할 수 있으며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을 조정할 수 있는 스마트폰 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편리한 공중장치는 관음증, 밀수, 물리적 공격 및 기타 불법 활동과 같은 모든 종류에서 불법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드론 포렌식이 등장한 이유가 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질적으로 이것은 모바일 및 무선 포렌식의 하위 범주에 속하며 가장 순수한 형태의 드론은 센서가 부착된 스마트 장치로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할 수 있으며 가격 또한 저렴하고 제어가 가능하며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드론 관련 범죄 활동의 수가 증가하는 추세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론 포렌식은 도시 및 기업 범죄 활동 해결과 관련하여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무해하고 귀엽게 생겼지만 외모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실제로 범죄자들은 종종 이러한 최신 장치를 사용하여 다음과 같은 수많은 불법 활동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마약, 휴대전화, 총기, 칼 및 기타 무기, 불법적인 물질 및 물건을 밀수하거나 교도소로 운반을 할 수 있으며 경기장 및 기타 공공장소에 폭발물을 설치하여 테러를 수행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고 기업 및 정보, 간첩 등 무단 모니터링을 통하여 정보를 수집하고 드론을 이용하여 사생활을 침해하는 활동을 하거나 사유재산을 침해하기도 하며 공항의 업무 흐름을 방해하고 항공교통을 산만하게 하기도 합니다. 또한 국제 스파이들은 무단으로 국경을 감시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파파라치나 비윤리적인 언론인 및 기자들을 스토킹하기도 하고 이들을 괴롭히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들의 사생활을 침해하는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 간 전쟁 시 미사일을 공격하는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에 대한 물리적 공격 도구로 사용을 하고 있으며 미성년자들 간의 밀수품 밀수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재산을 파괴하는 행위로 사용을 하며 비행금지 구역을 위반하는 사례들도 종종 언론을 통해 방송이 되기도 합니다. 위에 나열된 예는 드론을 잘못 사용할 경우 강력한 국가 안전 및 보안 위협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준 사례라 할 수 있으며 이는 개인이나 기업, 국가 모두가 표적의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론 포렌식은 오늘날 사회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형사, 민사, 레크레이션, 교육, 법 집행 및 국가 안보 영역을 포함하여 광범위한 응용 분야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올바른 장비와 교육을 통하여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이러한 장치 중 하나에서 풍부한 데이터를 추출하여 분석에 적합하게 만들고 진실을 밝혀낼 수 있는 중요한 디지털 증거, 장치의 정당한 소유자, 식별 정보 포함을 수집할 수 있습니다. 이는 비행 중 추락한 경우에도 가능합니다. 여러 면에서 드론은 컴퓨터와 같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디카드, 유에스비 포트 및 씨피유와 같은 데이터 저장 장치 외에도 비디오 카메라 및 기타 센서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적절한 포렌식 도구와 같은 정교한 산업 도구를 사용하여 스토리에서 누락된 부분을 추출하고 비행 중 캡처한 영상을 보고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있습니다. 드론에서 추출한 증거를 법원에서 인정받으려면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엄격한 법적 지침과 업계 표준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적절한 드론 포렌식 방법론을 따라야 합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드론에는 컴퓨터 및 스마트 장치와 마찬가지로 드론 기체 및 비행 중 통신한 서버 내용을 훈련되고 인증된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이 복구할 수 있는 풍부한 데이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드론 소유자에 대한 정보, 비행 중 촬영한 사진 및 동영상, 이착륙, 출발지, 귀환 및 홈 포인트 공통 및 선호 비행 위치 포함, 비행 이력 정확한 위치 및 이동 경로 포함, 비행 계획 및 목적, 이동하는 모든 지점에서 장치의 고도, payload 무게, 보호 영역 활동 로그, 페어링된 기기, 비행의 각 단계에서 유효했던 대기 조건. 또한 드론 사고 분석 조사에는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기술적 세부 사항을 발견을 할 수 있습니다. 날짜 및 타임스탬프, 지리적 위치, 사진 및 비디오 모두에 해당, 컨트롤러 아이디, EXIF 메타데이터, 비행 중 GPS 상태, 드론의 일련 번호, 내부 구성 요소 MAC, IMEI, IMSI, SSID, 와이파이 데이터, IP, 블루투스, 쓰리지 및 포지, 파이브지 연결 상태, 펌웨어 버전, 파일럿 제어 입력, 파일럿 구성 설정, 파일 시스템 데이터, registry 항목 등. 숙련된 드론 사고 분석 조사관은 삭제된 기록을 복구하고 드론과 드론이 통신하는 데이터를 교환하는 서버 간의 상호작용을 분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드론 포렌식 및 분석의 목적은 위에 나열된 데이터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전체 드론 포렌식은 세 단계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획득, 분석, 보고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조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를 확보하고 추가 분석을 위해 디지털 포렌식 연구랩으로 전송해야 합니다. 증거의 무결성은 항상 보존되도록 하기 위해 조사의 첫 번째 단계 중 하나는 디지털 사본 역할을 하는 데이터의 포렌식 imaging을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데이터를 원격으로 조작할 가능성을 제거해야 합니다. 드론이 작동 중인 경우 조사를 진행하기 전에 전원을 끄는 것이 중요합니다. 드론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정 모델의 경우 멀리서도 공장 초기화를 수행할 수 있어 범죄자들은 교활한 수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며 이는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 포렌식 분석 중에 수행되는 기술인 파일 카빙과 같은 고급 기술을 포함하는 디지털 포렌식 수사의 기술적인 측면을 진행합니다. 증거가 법정에서 인정받기 위해서는 조사의 모든 단계를 적절하게 문서화해야 합니다. 운영체제와 펌웨어를 확인한 후 파일 시스템에 접근하여 저장 매체에서 복구할 수 있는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XIF 최적의 센서 메타데이터를 찾으면 추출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압수된 무인 항공기에서도 원격 측정 정보, GPS 데이터, 비행 경로 데이터를 확인합니다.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드론 소유자의 신원을 확인하려고 시도해야 합니다. 장치가 안드로이드 오에스에 의해 구동되는 경우 장치의 고유 식별자가 할당되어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적절한 법적 당국과 협력하여 장치의 진정한 소유자를 밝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조사 중에 적용되는 전통적인 포렌식 방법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여기에는 기기에서 디엔에이 및 지문 샘플을 채취하고 최신 법의학 표준에 따라 보존하는 것이 포함이 됩니다. 드론 포렌식의 마지막 단계는 상세한 드론 사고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이것은 시간과 노동의 집약적인 프로세스입니다. 산업적 도구인 드론 포렌식 툴 덕분에 프로세스의 이 부분을 완전히 자동화할 수 있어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은 사건을 파헤치고 사건의 진실을 밝히는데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입할 수 있습니다. 불행히도 드론 포렌식 조사는 항상 계획대로 진행되지 않으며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이 직면할 수 있는 몇 가지 도전과 장애물이 있습니다. 저장 매체 및 흩어진 구성 요소의 손상은 드론이 비행 또는 착륙 중에 손상된 경우 그 조각이 지형 전체에 흩어질 수 있습니다. 그것들을 찾고 수집하고 조립해야 할 뿐만 아니라 추락 중에 입은 손상은 저장 매체를 흔들어 데이터를 복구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데이터 부족은 비행 중 지피에스 신호가 꺼졌거나 연결 문제가 발생한 경우 이엑스아이에프 데이터에는 지리적 좌표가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비행 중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기가 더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소유권 설정은 이미 언급했듯이 드론에는 원래 소유자까지 추적할 수 있는 고유한 일련 번호 또는 아이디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법적 복잡성으로 인해 조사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여러 지연이 있는 까다로운 절차가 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드론 포렌식 도구의 부족은 드론 포렌식은 매우 구체적이고 종종 도전적인 분야이기 때문에 제이에이치 드론 연구랩과 같은 포괄적인 올인원 솔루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디지털 증거의 무결성이 그대로 유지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암호화 또는 소프트웨어 비호환성과 같이 조사 중에 부딪힐 수 있는 기술적인 장애물을 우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업이 완료되면 입력하는데 오랜 시간을 할애하지 않고도 버튼 클릭 한 번으로 완전한 드론 포렌식 보고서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드론의 유에스비에 연결하기는 경우에 따라 드론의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하려고 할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법의학적으로 imaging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드론 포렌식 과정에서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유일한 솔루션은 무선 imaging sequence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파일 시스템 비호환성은 단일 드론이 다섯 개 이상의 서로 다른 파일 시스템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이로 인해 내부에 저장된 데이터에 접근하려고 할 때 비호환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다른 드론 포렌식 도구를 사용하여 여러 각도에서 문제를 공격하는 것 외에 다른 옵션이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소중한 자산이라면 문제없이 수많은 파일 시스템에 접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코덱이든 추출된 비디오 장면을 재생하고 복구하는데 문제가 없는 영상 분석 도구를 확인하여 재생을 할 수 있습니다. 표준화 문제는 드론은 비교적 새로운 기술이기 때문에 생산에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및 펌웨어에 관한 표준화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비행 컨트롤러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즉, 제조업체마다 제품 설계 방식이 다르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접근 권한은 비행 데이터에 접근하려면 드론 사고 분석조사관이 드론 소유자로부터 허가를 받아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후자일 경우 범죄를 저질렀다면 그들로부터 어떤 종류의 협력을 기대하는 것은 헛된 일입니다. 비행 데이터를 암호화할 수 있기 때문에 법의학 조사에 또 다른 복잡성이 추가됩니다. 또한 배터리가 소진되면 장치에 포함된 비행 데이터에 대한 접근도 사라질 수 있습니다.
원격 변조는 드론의 소유자는 원격 위치에서 드론의 녹음 데이터를 변조하려고 시도하여 의도적으로 조사를 방해하려고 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데이터 지우기, 변경 또는 공장 초기화 수행도 포함이 됩니다. 클라우드 스토리지는 경우에 따라 데이터가 압수된 무인 항공기 장치의 로컬로 저장되지 않고 대신 클라우드 또는 개인 서버에 업로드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 드론 사고 분석 조사관이 장치에 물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경우 암호 및 암호화를 해독하거나 우회하는 것이 훨씬 쉽기 때문에 접근 권한을 얻는 것은 엄청난 도전이 될 것입니다. 결론, 드론이 등장한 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드론 포렌식은 과학적으로 길들이기 어려운 분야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행히도 올바른 드론 포렌식 도구, 방법론, 접근 방식 및 헌신만 있다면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제가 발생하면 해당 솔루션도 함께 제공되므로 법 집행기관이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